그런가 하면 국민의힘에서 어, 부산 본인의 지역구에 불출마를 선언하고 서울 험지 출마를 도전한 하태경 의원 소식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하태경 의원이 서울 험지 출마하겠다라고 밝히고 종로 출마를 선언을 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종로 출마로 우리 당 수도권 승리의 견인차가 되겠습니다. 종로를 빼앗긴 채로는 수도권 정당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직접 찾아뵙고 제 고민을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당신이 어떻게 막으시겠나 양해를 하겠다고 어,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종로 출마 선언한 하태경 의원, 과연 어, 종로 출마는 왜 선택했는지, 당내에서는 종로가 험지냐 이런 목소리도 있다고 하는데 이에 대한 하태경 의원의 생각은 어떤지 어, 오늘 제가 직접 모닝콜을 걸겠습니다. 네, 오늘 김진의 모닝콜 하태경 의원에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 종로에 계십니까? 어디에 계십니까?
아, 예, 지금 아침 저 라디오 인터뷰하고 지금 국회로 들어와 있습니다.
국회 여의도에 계시군요.
예, 예.
어제 종로 출마 선언을 하셨는데 어떤 이유로 종로를 결심하셨습니까?
가장 큰 이유는 이제 당하고 그동안 긴밀히 좀 상의를 했는데 종로에 마땅한 대안이 없었어요.
예.
처음에는 이제 원희룡, 한동훈 출마설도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막상 이제 당하고 협의를 해보니까 그 출마, 종로 출마할 가능성이 높지 않다. 근데 이제 종로라는 곳이 사실 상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곳이지 않습니까?
예.
예, 여기를 지켜야 우리가 이제 명실상부한 수도권 정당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지역인데, 뭐 이렇게 대안이 없는 상태에서는 나라도 좀 결심을 해야겠다 해서 제가 출마 선언을 하게 된 겁니다.
음. 예. 당, 어, 당과 지속적으로 이제 논의를 해오셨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 보도에 보니까 그 원희룡, 한동훈 언급하셨는데 그 두 분이 결심하기 전에 기습적으로 종로 출마하신 것 아니냐 뭐 이런 보도도 있던데 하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어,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제가 굳이 뭐 선언할 필요가 없었는데, 저도 이제 뭐 그 두루두루 알아봤죠. 그리고 당하고도 이야기를 해보고, 어, 그래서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말렸겠죠.
네.
근데 이제 뭐 그러지 않았었고요.
음.
근데 이제 단 이 뭐 사안이 사안인 만큼 지도부 전부하고는 협의를 할 성격도 아니었고, 근데 이제 어제 이후에 제가 이제 상의를 못 드린 일부 지도부하고도 충, 뭐 이야기를 많이 나눴고요. 뭐 어느 정도 양해를 해준 걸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당내에서 오늘 보도해 보니까 어, 이 서울 험지 출마 선언, 종로가 과연 그 험지가 맞냐, 뭐 이런 당내 의견도 있던데 어, 당내 당혹스럽다라는 반응에 대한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러니까 저도 그 이해가 안 되는 게 원희룡 한동훈 출마설 나올 때는 거기가 험지라는 데 대해서 우리 지도부 아무도 이견을 제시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왜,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제가 이제 혁신위 안을 수용하지 않는 지도부를 계속 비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뭐 현 지도부한테 예, 좀 미운 털이 박힌 거 아니냐 그동안 혁신위 출범 이후에 제가 이제 서울 출마 선언한 거는 혁신위 출범 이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사실 현 지도부 여전히 불만이 많습니다. 혁신위가 어 이제 제안한 것들 저는 백 퍼센트 다 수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지도부가 지금 혁신에 저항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국민들도 어 우리 당에 대해서 지금 상당히 이제 불만이 많은 것이고, 아무튼 혁신이 편들고 있는 하태경 뭐 미운 털 박혀서 일부 지도부에서 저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미운 털이 박혀서 좀 일부에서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것 같다. 종로에는 민주당 주자 중에 곽상언 변호사, 이종걸 전 의원 등이 출마 의사를 밝힌 바도 있는데 하 의원님의 당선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 저는 뭐 제가 이긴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예, 최재형 의원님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최재형 의원님도 또 그렇게 수용을 하셨고 이제 선의의 경쟁을 하자. 아마 최재형 의원님은 원희룡 한동훈 뭐 장관이 출마하더라도 선의의 경쟁을 하자고 했을 겁니다. 그리고 서울 그 어느 지역도 다 현역 당협위원장이 존재합니다. 근데 그나마 최재형 의원님 인품이 좋으셔서 반응이 쿨하시고 뭐 이렇게 좀 따뜻하게 말씀, 그나마 따뜻하게 말씀해 주신 거지. 다른 지역 제가 출마 선언했으면 그 지역에 있는 현역 당협위원장이 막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건 어느 지역이나 다 똑같아요.
네.
근데 어 어쨌든 제가 종로 나가서 어 더 승산이 높다 이런 판단을 개인적으로 한 것이고, 그리고 다들 기억을 못 하시는데 사 년 전에 종로 이십 퍼센트 우리가 진 곳이에요. 그리고 최재형 의원이 당선된 것은 그때 민주당이 후보를 안 냈습니다. 종로도 다른 지역처럼 서울의 웬만한 지역처럼 굉장히 어려운 지역입니다.
예. 자, 하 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모닝콜 하태경 의원이었습니다. 종로도 험지죠. 험지는 험지죠. 어, 지도부는 당혹스러운 분위기다라는 보도도 나옵니다. 지도부의 반응 보시죠. 지도부와 전혀 상의 없었다, 당혹스럽다. 지난번 서울 출마 때도 김기현 대표는 상의를 안 했다. 인사 핵심 라인을 통해 지도부에 전달해달라고 했다라는 당혹스러운 분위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 혁신위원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뭐 당혹스럽죠. 제가 봐도. <laughs> 예.
당혹스러워요. <laughs> 왜 당혹스러워요?
왜냐하면 예, 아니 그 지역에 지금 우리 국민의힘의 현역 국회의원이 있는데 또 본인의 지역구를 지금 어, 버리고 어, 서울로 출마하겠다고 한 그 하태경 의원이 어, 굳이 종로를 선택해서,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시기와 장소에 있어서도 굉장히 당혹스러운 것만은 확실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어, 지금 이 시기에 또 그것을 먼저 선제적으로 저렇게 급하게 발표할 이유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지금 또 종로는 어, 선거구 지역 그 개편 논의가 있는 지역 아닙니까?
예.
그래서 어, 중구와 종로가 또 합해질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상황적 변수들이 있는데, 어, 뭐 종로의 상징성을 얘기하면서 또 본인의 출마의 타당성을 저렇게 에, 언급하는 것은 지금 현역으로 있는 최재형 의원에 대한 예의가 좀 아니지 않나. 그러면 최재형 의원은 사실 당선 가능성이 없다라고 지금 폄훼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당 지도부도 그렇고 원내에서는 굉장히 좀 당혹스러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김재섭 비대위원님, 사실 뭐 하태경 의원이 워낙 거물급이기 때문에 마포을 정청래 의원 지역구에 가서 출마를 해야 된다, 아니면 뭐 더 험지에 가서 출마를 해야 된다라는 의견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어, 종로, 물론 종로도 험지긴 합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하태경 의원이 부산에 본인의 지역구를 두고 서울에 와서 수도권 승리를 견인하겠다라는 포부, 저는 굉장히 많이 칭찬했고 여전히 거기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험지에 나가서 우리가 한석을 뺏어오겠다. 그러니까 한석을 우리 해운대 갑에서 한 명을 당선시키고 한 명을 더 그 내 한석을 뺏어오면 두 석이 생기는 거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도 저는 하태경 의원을 뭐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응원을 했던 상황인데 이제 아쉬웠던 점은 이런 것 같아요.
예.
뭐 종로도 나갈 수 있죠, 얼마든지. 그러나 이제 지도부랑 상의를 좀 더 많이 했었으면 잡음이 없었을 것 같은데 앞으로 좀 많이 그 협의를 하는 과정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종로라고 하는 곳이 단순히 그냥 어떤 뭐 서울에 있는 마흔아홉 개 다 그 지역구 중에 하나는 아니기 때문에 하태경 의원은 어디를 나가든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앞으로 이 상징성 있는 종로라는 곳에서 과연 당이 어떤 식으로 협력을 하고 어떤 식으로 하태경 의원에게 힘을 실어줄지를 논의를 좀 충분히 하는 과정이 필요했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앞으로도 그 과정은 필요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예, 앵커님께서는 그 하태경 의원님 모닝콜 하셨는데 저도 이제 그 소식 듣고 어제 이제 곽상언 이제 지역위원장 이브닝콜 한번 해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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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로에.
예, 예, 분위기 자체가 어떠냐. 그 좀 본인도 되게 당혹스러워하고 황당하다라는 것인데, 왜냐하면 말씀드렸지만 험지 출마인데 종로가 험지, 즉 자객공천이라고 하면 그럼 최재형 의원이 자객인 것인가, 이런 부분이 있고, 실질적으로 한번 지역 민심을 확인해 보니까 상대 당이지만 최재형 의원님께서 지역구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본인 또 들었지만 그 지금 현재에서는 한동훈 장관이 종로 출마도 있다. 왜냐하면 상징성도 있고 곽상언 지역위원장도 노무현 대통령 사위입니다. 근데 사위라는 이미지를 벗어나더라도 이분 스스로가 사실 한동훈 장관과 버금가는 엘리트 코스를 밟아오셨고 아마 영어로 치면 아마 한동훈 법무부 장관보다 영어를 더 잘하실 것 같아요. 그만큼 어떤 칠십일 년생으로서 어떤 신선함과 함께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지역에서나 본인 또 한동훈 장관과 곽상언 위원장 간의 어떻게 보면 매치도 굉장히 그 관전 포인트상으로 봤는데 느닷없이 하태경 의원이 다른 지역구 어떻게 물색 작업을 하는 소문이 있다가 느닷없이 종로에 출마하고 사실 그 지역에서는 여론조사도 한 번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은 당내에서 어 뭐 자유라고 하지만 그 조율 자체도 안 됐고 특히 저는 정치적 조의상 최재형 의원님께 상의 통보가 아니고 상의해서 이런 부분 더 나가서 당 지도부하고도 긴밀하고 또 어, 어떻게 보면 은밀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은. 근데 이걸 막상 한동훈 장관이 종로 출마가 있다 보니 향후 오해하듯이 좀 먼저 치고 나가는 듯한 느낌 자체는 사실 당내에서도 굉장히 당혹감을 넘어서 총선에서도 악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예, 각자의 저 개인적 견해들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자, 하태경 의원의 종로 도전에 대한 이야기도 전해드렸습니다.